요즘 구제역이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지만 아직까지 바이러스가 농장 곳곳에 남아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구제역이 연중 내내 발생될 수 있다는 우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백승호 기자입니다.
지난달 15일 이후 강원도에서 구제역 추가 발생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바이러스가 완전히 사라진 게 아닙니다. 강원도가 철원 지역 돼지들의 이동 통제를 해제하기 위해 검사한 결과 여전히 농장 주변과 돼지 분뇨에서 바이러스가 검출됐습니다.
4월 27일 날 일부 농가에서 환경검사에서 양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3주가 더 연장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구제역 바이러스는 기온이 오르면 사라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30도 안팎의 고온에도 살아남으면서 구제역 바이러스 완전 사멸은 불가능하다는 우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구제역 불안감이 해소되지 않으면서 축산 농가들은 아직도 외부인의 농장 출입을 통제하고 소독기도 가동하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철원 지역 돼지의 경우 잇따른 백신 접종으로 항체 형성률이 70%까지 올랐다고 보고 있습니다. 구제역을 막으려면 농가에서 꼭 백신을 접종하고 소독을 철저히 하는 게 최선이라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일부 농가는 효능이 없는 물백신으로는 구제역 종식을 이룰 수 없다고 말합니다.
자진 신고하는 사람들이 빨리 재개할 수 있도록 그런 지원책이 뒤따라줘야지만이 앞으로 이제 이런 일이 발생되더라도 길게 하지 않고 초기에.
올해 강원도에서 구제역으로 매몰된 돼지는 19,000여 마리. 구제역 바이러스 생존력이 높아지면서 구제역 상시화에 대응할 수 있는 방역 체계를 갖춰야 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백수호입니다.